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제가 15일 전에 이제 고추를 이제 화분에다 이제 3개, 화분 3개에다가 3포기씩, 화분 한 개에 3포기씩 이제 고추 실험을 해보려고 제가 이제 한 15일 전에 고추를 심었는데 이제 2개씩 다 만들어 봤습니다. 근데 이제 하나는 그냥 완전히 털어서 심고 화분 한 개는, 그 다음에 화분 또 한 개는 양쪽만 이렇게 이쪽 한번 저쪽 한번 뜯어서 심고, 그 다음에 이제 한쪽은 그냥 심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지금 화분을 이제 쏟아 보니까 요 모종을 그냥 그대로 심은 거는 이제 이 고추물을 뽑아서 그대로 심었으니까 뭐 트레이를 뭐 자르거나 뭐 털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심은 거는 그냥 상태가 그냥 정상적인 보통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모종을 이제 반대 방향 오른쪽 왼쪽만 이렇게 한 번씩 뜯어서 이제 심은 거가 뿌리 상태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이쪽에 이제 모종을 완전히 털어서 심은 거는 이제 모종을 털어 심으니까 요거는 조금 초기가 조금 늦은 것 같습니다. 나중에는 이제 이게 뿌리가 잘 벗는데 초기에는 이걸 다 털어서 심으니까 이제 옛날 같으면 이제 고추를 이제 모분 거를 손으로 다 뽑아서 100개씩 싸서 판매한 거 마냥, 그러니까 초기에는 이게 더 늦은 것 같은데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게 뿌리가 잘 벗으니까 이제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, 요게 키도 더 이제 몸살을 하느라고 키도 좀 적고, 그래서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지만 이제 고추 뭐 잠깐만 쉬어봐요. 고추 하나 갖고 올게요. 트레이에서 이제 고추를 한 폭 뽑았는데 이렇게 이제 트레이에서 뱅뱅뱅뱅 감았기 때문에 요걸 그냥 한쪽만 요렇게 하고 요렇게 양쪽만 이렇게 심은 게 요건데, 요게 제일 뿌링이 끊어주고 털지 않고 그러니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 보면은 이제 털어 심은 게 초기 생육이 제일 늦고, 그 다음에 양쪽만 이렇게 이제 끊어서 심은 것이 이제 뿌리가 빨리 벗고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모종을 그냥 그대로 심은 거, 그대로 심은 거는 몸살을 덜 하니까 그냥 뿌리는 좀 많이 나고 이제 이 두 번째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모종을 심으실 때는 지금 이제 보시면 이게 이렇게 여기서 이제 한 110일 정도 컸기 때문에 여가지고 뿌리가 매 수십 바퀴를 감아 가지고 그냥 이대로 심으면 여기서 이제 새 뿌리가 나와야 되니까 이제 덜 좋아서 제가 전번에 영상에서 이렇게 한 번씩만 끊어주면 얘가 이제 뱅뱅뱅 감지 않고 좋아서 했는데, 역시 실험 결과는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는 고추를 이제 많이 심으셨는데 이제 다른 작물도 마찬가지고 내년이라도 혹시 이제 고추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이제 바쁘시면 그냥 심으셔도 되는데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면 양쪽에 한 번씩 왼쪽 오른쪽만 이렇게 한번 끊어 심는 것이 실험 결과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15일 전에 제가 이제 고추를 이렇게 화분에다 세 포기씩 이제 세 가지 분리를 해서 심어봤는데 양쪽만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끊어서 심은 것이 실험 결과가 제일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요즘 이제 고추들도 이제 많이 심으셨는데 아직도 저희 고추무가 조금 남았으니까 좀 필요하시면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성호육묘장 검색하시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추무하고 대파하고 그다음 여러 가지 뭐 꿀참이 그다음에 그런 종류가 많이 있으니까 현장 판매에 오셔도 되고 아니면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성호육묘장 검색하셔가지고 주문을 해주시면 이렇게 고추무 좋은 거 많이는 안 남고 조금 남은 거를 택배로 잘 보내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